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현현기경 이백사십삼 번째 시간입니다. 문제 제목은 철갑세. 음, 이 문제는 좀 재밌는 문제입니다. 저기 백이 먼저 두지만 음, 흑을 잡는 게 아니라 백이 먼저 두지만 흑, 흑이 산다는 문제입니다. 요거는 이제 후절수 문제로 굉장히 유명한 문제고 웬만한 그 중급자 때 이제 바둑책 같은 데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. 어, 해답자의 공연한 수고를 덜려고 해답을 미리 밝혀둔다. 백이 먼저 두지만 흑이 산다. 백선 흑활, 백선 흑활, 후절수를 이용하면 된다. 자, 이 문제는 음, 맛보기 문제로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뭐 일단 치중을 해야죠. 이렇게 두는 수는 없죠. 이게 살아버리니까. 이렇게 놓을 때 먹여치기, 따고 먹여치기, 따고 이렇게 단수가 되는 형태인데, 이렇게 되면 백선 흑사죠. 이게 정상적인데 백한, 흑한테는 이걸 따지 말고 요걸 잇는 수가 있다는 거죠. 요 제가 계단 항상 말씀드리죠. 요런 계단 형태 문제나 요, 요런 형태, 그쵸? 그렇지 않으면 요런 멍텅구리 사궁이라 그러죠. 요런 형태나 어. 그런 형태의 음, 계단 모양 요런 거요. 요런 형태 지금 나오죠. 멍텅구리 사궁. 여기를 이었을 때 따먹으면 후절수 다시 따먹는 형태. 음, 요건 뭐 간단한 거라 여러분들 그냥 맛보기로 한번 치중하고 이렇게 놔야 되고, 먹여치고 딸 때 먹여칠 때 여기를 이어서 따면 됐다는 후절수의 기본 형태고 바둑세계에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. 이건 맛보기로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. 음, 이백사십삼 번 문제 해결됐고요. 다음에 이백사십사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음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